안녕! 안녕하세요. 슝이입니다. 오늘은 모공, 피부결, 피부 장벽을 한 번에 개선해주는 이 코스노리 판테샷 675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꺄! 이 코스노리 판테샷 675는 유효 성분의 흡수를 돕는 고순도 스피큘 67만 5천 샷을 함유하고 있는데요. 특허받은 분리 정제 과정을 통해 안전한 고순도 스피큘만을 선별하여 만든 제품이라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피부 장벽에 효과적인 D-판테놀 10만 ppm을 함유하고 있어 피부 장벽 boosting care에 너무 좋습니다. 스피큘과 판테놀 조합으로 집에서도 효과적으로 케어할 수 있는 스피큘과의 극강의 시너지로 피부 장벽을 탄탄하게 세울 수 있어 제가 요즘 너무 만족스럽게 사용 중인 앰플입니다. 피부에 촉촉하고 부드럽게 롤링되는 동시에 촘촘하고 빠르게 흡수되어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자극은 덜고 흡수력을 극대화한 차별화된 스피큘 앰플을 찾고 계신 분들께 이 코스노리 판테샷 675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